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12월 5일부터 3번에 걸쳐 진행되는 이벤트 리그가 시작되는데요. 해당 리그마다 레벨 50을 달성하면 미스터리 박스를 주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이 되는데, 매주 참여하게 되면 총 3개의 미스터리 박스를 얻을 수 있고 50레벨 이상부터는 추첨을 통해 각종 스킨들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추수감사절 할인 행사에서 최대 90%까지 할인을 하고 있는데 1포인트짜리 아이템을 사도 미스터리 박스를 지급하므로 한 달 동안 꽤나 많은 미스터리 박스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15레벨이나 30레벨 정도만 달성해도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50레벨로 상향돼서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는 빌드나 참여하고는 싶지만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안내해드리는 빌드를 사용하신다면 매우 편하고 빠르게 50레벨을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1주차와 3주차 때는 액트를 밀고 달성하면 되지만 2주차 때는 광산에서만 진행을 하게 되는데 초반에 흰색 콤이 달린 아이템을 지급해주기 때문에 gem 색상에 따른 연결이 좀 더 수월하고 광산에서는 길을 찾거나 퀘스트를 수행하는 것 없이 자신의 레벨에 맞는 층에서만 사냥을 하면 돼서 훨씬 더 빠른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그럼 50레벨을 달성할 적당한 빌드를 고르지 못하셨다면 효과적으로 사용할 만한 빌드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빌드는 위치로 시작하는 소환 빌드이며 망령 네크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하게 진행하실 수 있고 50레벨까지가 목표이므로 패시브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아이템과 gem 설명에 앞서 패시브 찍는 순서는 가장 먼저 소환수와 관련된 피해와 생명력 패시브를 찍는 것이 좋고 40레벨 정도부터는 더 이상 찍을 데미지 증가 스킬이 없으므로 캐릭터의 최대 생명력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다만 대형 스킬 노드인 소환수 불안정 노드는 최대한 빠르게 찍어서 데미지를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보통 50레벨을 달성하려면 액트 6 중간이나 액트 7 정도를 진입했을 때 달성하게 되는데 이 빌드의 장점은 액트 1에서 얻은 gem으로 끝까지 사용을 하고 gem 소켓의 여유가 굉장히 많으며 특히나 무기를 교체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초보자라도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물리피해나 주문피해 빌드의 경우 중간에 무기를 교체해야만 하고 데미지 증가 오라를 켜야만 해서 생존력이 떨어지는 데 비해 소환 빌드는 점유하는 마나를 모두 생존 오라에만 투자해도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데미지와 생존력 두 가지를 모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장착하는 gem으로는 액트 1에서 얻을 수 있는 경로의 유령 소환과 지옥불 군단 보조, 그리고 소환수 피해 보조를 연결해줍니다. 파란색의 3연결 소켓은 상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만약 이 소켓까지밖에 구하지 못했다면 지옥불 군단 보조만 연결해주시고 나중에 소환수 피해 보조까지 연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비 소환 gem을 장착해서 사용해주시고 연결되는 gem은 소환수 피해 보조와 소환수 생명력 보조를 달아주시면 되는데, 좀비와 연결된 gem의 숫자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소켓 연결과 색상이 맞는 아이템을 얻었다면 gem을 추가로 달아주시고 못 구하셨다면 소환수 피해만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액트 1 후반부쯤에 얻을 수 있는 gem은 이동 관련 gem인 화염질주를 퀘스트를 깨고 받을 수 있으며 상점에서 활력gem을 반드시 사서 사용해주도록 합니다. 활력gem이 원래는 마나를 35%를 점유했고 레벨 제한이 있어서 초반에 구매할 수가 없었는데 강탈리그부터 패치가 돼서 10레벨부터 착용할 수 있고 처음부터 마나 점유를 대량으로 하는 게 아니라 gem 레벨에 따라 점점 마나 점유를 많이 하게 되도록 바뀌면서 초반에 사용하기에 필수 gem으로 바뀌었습니다. 활력gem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매우 크게 나기 때문에 어떤 빌드를 하시건 액트 과정에서는 필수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액트 1에서 얻은 gem들로 진행을 해도 데미지나 생존력에서 전혀 부족함 없이 레벨업을 할 수 있고, 액트 3에서 원소의 순수함 gem을 사서 모든 원소 저항력을 올려주는데 쓰도록 합니다. 액트 4에서는 보상으로 받는 골렘 중에 돌골렘을 받아서 생명력 재생을 더 높여주면 좋습니다. 경로의 유령은 타겟팅을 해서 쓰게 되면 해당 몬스터를 공격하고 바닥에 쓰게 되면 근처에 있는 몬스터를 인식하여 자동으로 공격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액트를 미실 때 달리기를 멈춰서 하나하나 잡지 마시고 바닥에 하나씩 달리면서 툭툭 던진다는 느낌으로 소환하고 달리고를 반복하시면 알아서 소환수들이 몬스터를 사냥해줍니다. 이렇게만 사냥하시면 메커니즘이 단순하고 효과는 탁월해서 손쉽게 50레벨까지 달성할 수 있으며 귀찮은 아이템 세팅이나 gem 갈아 끼우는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신경 쓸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줍거나 상점에서 구매한 일반 아이템들은 사냥 중에 얻게 되는 에센스를 통해 희귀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는데, 사냥 중에 소환수 피해가 달린 에센스를 주어서 사용하시게 된다면 좀 더 데미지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환수 빌드를 해보신 분들은 액트 5에서 망령으로 노예 감독을 소환하실 수도 있는데, 일반 몹들을 사냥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긴 하지만 조금만 센 몬스터를 만나거나 보스전에서 죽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별히 소환해야 하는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망령이 없어도 금방 50레벨을 달성하기 때문에 그냥 소환하지 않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액트 과정을 미는 게 상당히 피곤하다고 생각하지만 소환 빌드의 경우 데미지와 캐릭터의 생존이 완벽하게 보장돼서 길찾기만 하면 되기에 레벨업 하시는데 부담이 없으실 겁니다.
액트는 자신이 가장 잘하는 빌드로 하는 것도 좋지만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소환 빌드로 미스터리 박스에 도전해보시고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니 이벤트에 참여해서 미스터리 박스 까고 좋은 스킨 얻으시길 바랍니다. 스킬은 POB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설명란을 보고 참고하시면 되고 POB만 봐서는 모르실 수 있으니 찍는 과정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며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플래시백 리그 이전에 공유할 만한 정보들이 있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껨디였습니다.